네, 법원행정처장님.
예.
지금 서울중앙지방법원 부장판사님의 구속취소 결정 때문에 온 나라가 지금 혼란에 빠졌습니다. 법조도 그렇고요. 구속기간 산입에 관련된 명문 규정을 법원행정처장님도 잘 알고 계시죠?
규정 잘 알고 있습니다.
네, 그 규정 좀 올려주시겠어요? 그래서 이 사건은, 윤석열 내란수괴 사건은 공수처에서 체포해서 체포영장에 의해서 체포했고 체포적부심을 거치고 그리고 영장이 청구되어서 구속되었고요. 그리고 중앙지방검찰청으로 이첩이 돼서 기소가 됐습니다. 법원 행정처장님도 잘 아시다시피 형사소송법 214조의 2 체포와 구속 적부심에 관한 규정 13항에 보시면 수사관계 서류가 법원에 접수한 때부터 그 반환한 때까지 구속기간에 들어가지 않는다. 체포 시한 48시간에도 들어가지 않는다 하는 것이고, 그 체포와 구속 적부심 이 기간에는 이 기간은 그러니까 구속기간 열흘 뭐에 들어가지 않아서 이것이 더 추가해서 구속기간이 계산이 된다는 것은 대한민국 형사소송법 71년 동안 2,300명의 검사들이 그리고 법관들이 이것에 이 규정에 의해서 영장을 청구하고 발부하고 해왔습니다. 그런데 저기 이제 때로 되어 있는 것은 아마 지귀연 판사님이 어떻게 해석했었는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제가 검사 24년 했는데 실무상 저희 저 때도 시간으로 계산할 수도 있지만 저희도 일로 계산을 했었습니다. 그동안 아실 건데요. 그리고 구속 전 피의자 신문 201조의 2도 저기는 이제 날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사관계 서류가 법원에 접수한 날로부터 반환한 날까지 구속기간에 산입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행정처장님 맞습니까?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다 그러면 지귀연 서울중앙지방법원 부장판사님은 어떻게 체포적부심에 걸린 이 시간이 저 구속기간 산입, 그러니까 214조의 이 13항을 이 적용 대상이 되지 않는다. 체포와 구속은 다르다 이렇게 판단을 하셨더라고요. 14조의 이 13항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저 법 조항을 위반한 겁니다.
저 버젓이 있지 않습니까, 행정처장님? 맞지 않습니까?
규정에는 그와 같이 적힌 바와 같습니다.
네. 규정에 있고 저 규정에 따라서 2,300명의 검사들이 체포적부심, 구속적부심이 구속기간에 산입하지 않는 것으로 구속기간을 계산해 왔습니다. 그런데 지귀연 부장판사님은 어떻게 체포적부심 기간은 저기에 산입되지 않는다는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어디에 듣도 보도 못한 자기만의 형사소송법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혼란이 발생을 한 거고요. 이런 자의적인 법관의 법 해석 때문에 국민을 향해 총부리를 겨눈 윤석열 내란수괴 피고인이 구속취소 결정이 났습니다. 이것은 유대인을 학살한 나치 시대에도 법관들이 법에 따라 했습니다. 법에 따라서 나치 유대인 학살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 규정은, 이번에 이 결정은 형사소송법에도 맞지 않는 형사소송법을 위반한 저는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행정차장님 어떻습니까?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위원님께서 201조의 이제 실질심사 관련한 불산입 규정, 그리고 214조의 2 13항 적부심 관련한 불산입 규정 두 가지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두 가지 모두에 대해서 재판 상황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직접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점이 있다는 것을 전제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저희들도 이제 살펴본 결과 현재까지 확립된 법률의 규정이나 판례는 존재를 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 이제 경위를 저희들이 쭉 보기로는 먼저 실질심사, 즉 201조 2 실질심사 관련해서는 지금 실무에서는 아마 이제 그 예를 들면은 당일 23시에 접수가 되고 그 다음 날 이제 새벽 한두 시에 이렇게 발부된 그런 경우에도 이와 같이 날로 계산해서 이틀을 이제 피고인에게 불리하게 이렇게 구속기간 산입한다는 것은 문제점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문제의식은 인정을 하지만 법에 날로 되어 있습니다. 법에 날로 되어 있는 것을 바꾸시려면 국회의원 하셔야 돼요. 국회의원에 대해서 시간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제가 말씀을 마저 좀,
법에 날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날로 계산을 해왔고 지난 71년 동안 2,300명의 검사들, 경찰들이 날로 계산을 했습니다. 법관들도 그렇게 했습니다. 다음 거 보여주시죠. 그렇게 해서 검찰 실무 관행상 그동안의 법, 형사소송법에 따른 적용을 하면 구속기간은 날로 계산했을 때, 그리고 체포적부심을 정말로 시간으로 계산을 했다 하더라도, 그렇게 계산을 했더라도 구속 만료 시점은 28일이 됩니다. 28일 10시 32분이 됩니다. 그런데 지귀연 부장판사님의 계산에 따라서 계산을 하면 그 밑에 표를 보시면 구속 만기가 체포적부심 기간을 당연히 산입하지 않아야 됩니다. 형사소송법 214조의 23항을 적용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지귀연 부장판사님은 이 214조의 23항을 적용하지 않고 체포적부심을 그냥 맘대로 드러냈습니다. 체포적부심 기간을 적용을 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근거도 없이 저걸 드러내서 자기 맘대로 26일 9시 7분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검찰에서 26일 오후 6시 52분에 기소를 했습니다. 그러면 둘 다 구속전 피의자 신문과 체포적부심 기간을 적용을 하면 이 사건의 구속 만기는 26일 오후 7시 39분이 됩니다. 이 사건은 명백하게 형사소송법상 모든 것을 시로 계산하더라도 구속기간이 만료되지가 않고 그동안 71년 동안 형사소송법에 그것이 아마 법원에서의 최종적인 해석이었을 텐데요. 그것에 따라서 기소를 했다 하더라도 28일이기 때문에 구속 취소 결정은 명백히 잘못되었습니다.
예, 저희 위원장님 말씀을 예, 예.
네, 네 하세요.
조금 전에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처장님 포함해서 이것까지 같이 설명해 주세요.
예, 예,
형사소송법 제66조 기간의 계산.
예,
시효와 구속기간의 초일은 시간을 계산하지 아니하고 일일로 산정한다. 요것까지 포함해서 설명해 주세요.
예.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실질심사 기간 불산입 관련해서는 학설에서는 이제 주석서에서는 이제 실무와 같이 실무의 통상의 견해는 이제 그 우리가 확립된 판례는 없긴 하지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날을 기준으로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긴 합니다. 예, 주석서에서도 이제 그와 같은 설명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와 배치되는, 그와 반대되는 이제 학설도 저희들이 찾을 수는 있습니다. 그 이유는 기본적으로 이제 97년도 우리가 피의자 신청주의에 입각한 이제 영장 실질 임의적 실질 심사가 형소법에 도입되었다가 2007년도에 필요적 실질 심사로 바뀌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97년도에 도입되었던 이제 그 불산입 규정이 그대로 존치되는 것이 이제 좀 위헌적이다라는 그런 학자들의 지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와 같은 이제 그 규정, 불산입 규정은 위헌적일 뿐 아니라 그것이 이제 입법적으로도 개정이 되어야 되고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현행법 하에서도 이제 학설들 중에는 법 개정 전에도 날이 아니라 실제로 소요된 시간만을 제외하는 것이 그 올바른 합헌적인 해석 방안이다. 이와 같은 견해로 주장하는 교수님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그 현재 판례가 존재하지 않는 상황하에서는 이제 상고심 판단을 통해서 정리될 재판 사항이라는 것이 이제 저희들의 기본적인 사항입니다. 또 한편으로 이제 고려해야 될 부분은 이와 같이 이제 그 영장 서류가 법원에 제출되어 있는 동안 이제 그 구속기간이 불산입되지 않도록 한 그 취지는 영장 관련 서류, 즉 수사 서류가 검찰에서 법원으로 넘어감에 따라서 수사기관이 수사를 할 수 없게 되는 그 이제 불합리를 구제하기 위한 규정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이 이제 필요적 실질심사 도입 하에서는 이제 위헌적인 소지가 많다는 지적과 함께 또한 이제 현재 형사전자소송이 도입되면은 이 부분은 반드시 시정되어야 한다. 그런 취지의 결론이 저희들 이제 그 사법정책연구원 발간한 그런 책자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판부에서는 아마 이제 그 실무와 다소 결을 달리하는 판단을 한 것 같지만, 그렇지만 이제 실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학설의 여러 견해 중에 절차적으로 가장 엄격한 그런 입장을 채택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잘 아시다시피 그 작년 연말 무렵에 그 별건 구속, 즉 이제 당해 사건으로 구속되지 않고 다른 사건으로 구속되어 있다거나 또는 다른 사건으로 이미 확정 판결을 받고 수용 중인 피고인에게 대해서도 그 피고인은 이제 필요적 국선 사유로 보아야 한다는 취지에서 종전의 실무례와 또 판례 해석론을 바꾸고 전원합의체에서 변경된 판례를 선고한 바가 있고, 또한 마찬가지로 이제 그 전자정보 매체, 즉 컴퓨터라든지 스마트폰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피의자의 참여권 보장되어야 한다든지 그 부분이 더 나아가서 실질적인 피압수자에게까지 보장되어야 한다는 취지로 판례 예.
법원 행정처장님, 지금 처장님 설명을 들으면 국민들이 더 혼란스럽고 헷갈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정을 해서 알아듣기 쉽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형사소송법 66조 1항은 시간을 계산하지 아니하고 일일로 산정해라. 시간으로 계산하지 말라는 거고요. 구속적 부심은 날부터 날까지 계산하라는 거고요. 그렇죠? 나와 있죠, 이게.
그 규정은 그대로 있습니다.
네.
예.
이 규정대로 안 한 거고요. 또 하나. 자, 법관이 법과 양심에 따라 판결하라는 것은 법을 창조해서 판결하라는 뜻은 아니죠.
그렇습니다.
입법상은 국회에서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근데 왜 법을 창조합니까?
다만 저희들은 가능한 현재
자, 그리고요.
법관이 무오류는 아니죠.
그렇습니다.
잘못했을 경우는 잘못함을 인정하고 바로 잡아야 되겠죠.
그 말씀 맞습니다.
맞죠? 그 지부장 판사가 한 것이 무오류입니까? 오류가 없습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니, 그 말만 답변을 하세요.
저희들 보기에는 여러 가지 이제 학설에 가능한 이론들 중에서 가장 절차적으로 엄격한 입장을 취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처장님.
예.
그리고 어제 대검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아, 시를 이렇게 계산하니까 너무 혼란스러우니까 날부터 날로 계산해라. 대검에 또 이렇게 지침을 일선에 내렸어요. 뭡니까 그러면? 윤석열만 시로 계산해서 석방, 탈옥시키고 지금부터는 그거 끝났으니까 이제 날부터 계산해. 대검에서 그렇게 하면 법원에서도 아니 왜 윤석열은 시로 계산했는데 또 왜 이걸 날부터 날로 계산하라고 하냐? 라는 말은 왜 법원에서 안 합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종전에는 이 부분이 이제
그러면 시로 계산한 게 맞으면 지금까지 날로 계산했던 것이 다 불법이고 또 대검에서 날로 계산해라. 그러면 앞으로 이루어질 것도 다 불법 아닙니까? 법원 그 지부장 판사의 판결에 의하면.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기존의 저희들 법률의 해석은 가능하면은 이제 사회 발전 방향에 따라서 또 인권 보장적인 그런 방향으로 계속 변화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이제 결정이 상급심에서 그대로 유지될지 어떨지는 이제 전혀 알 수는 없는 상황이고 판단을 받아봐야 될 상황이라는 데는 저희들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만은
그러면 지부장 판사는 상급심의 판결을 받아보라고 했는데 심우정 검찰총장이 그런 즉시 항고를 하지 않고 그러면 법원을 곤란하게 만든 겁니까?
저희들이 알기로는 이제 그 부분은 뭐 검찰의 영역이고 아직까지는 기간이 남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아무리 법원이라 할지라도 이 부분은 잘못됐습니다. 바로 잡아야 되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말하는 것이 용기가 있는 거지 법관은 무오류라는 식으로 그러면서 계속 알듯 말듯한 이런 모습으로 설명하는 것은 대단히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재판 상황이라서 저희들이 말씀드리기 있는데 한계가 있고 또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은 취지에서 그와 같은 여러 가지 견해 중에 하나를 취한 것으로 저희들
아니 형사소송법 66조에 나와 있잖아요. 시로 계산하지 말라고.
예, 그 부분 역시 이제
그리고 구속적부심도 날로부터 날로 계산하라 나와 있잖아요. 법관은 왜 이 법을 안 지키는 거예요?
형사소송의 모든 절차는 이제 해석상 여러 가지 견해가 있을 때는 이제 인권 보장적인.
이렇게 혼란스럽게 만들어 놓고 지금 법원행정처장님 말씀한 태도는 이리저리 알듯말듯한 모든 그런 법적인 용어를 동원해가지고 혼란스럽게 더 만드는 거예요. 긴 건 긴 거고 아닌 건 아닌 거고 잘한 건 잘한 거고 잘못한 건 잘못한 거지. 왜 그렇게 답변하세요?